박현수, 박현수 국장 아시죠?
예, 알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행안부 경찰국장.
그렇습니다.
그러니까 십이월 사일 아침 여섯 시 이십삼 분에 증인이 박현수 국장한테 전화를 해서 십사 분 삼십오 초 동안 통화를 하신 기-, 통화를 한 기록이 있어요.
예, 통화했습니다.
무슨 얘기 하셨나요?
전체적으로 어제 간밤에 있었던 이야기들을 좀 음, 나누었고, 어, 어쨌거나 어, 제가 경찰청장으로서 계속 어, 직을 수행하는 것이 적절하지 않은 것 같아서 어, 면직 절차를 좀 밟아달라. 그 이제 출발이 행안부 경찰국이기 때문에 에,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, 에, 박현수 국장이 어, 강력하게 만류를 해서 어, 그러면 뒤에 따로 만나서 어, 이야기를 좀 하자. 아, 그러고 이제 마무리 짓고 전화를 끊었습니다.
예. 그 박현수 국장 말에 의하면 증인이 이런 얘기했다는 거예요. 증인이 대통령의 지시를 정면으로 거부하였고 대통령께 죄송하다고 얘기를 했더니 대통령이 덕분에 빨리 잘 끝났어 라고 얘기를 해서 그게 상당히 좀 뼈가 있는 말로 알아들어서 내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경찰청장을 하냐 이런 얘기를 박현수 국장한테 했다고 그러는데 그런 얘기 한 적이 있나요?
뼈가 있다는 말은 제가 한 적이 없고요.
네.
어, 인간적으로 어, 죄송한데 이런 상황에서 제가 경찰청장직을 계속 수행하는 것이 어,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다. 그래서, 그래서 면직 절차를 좀 밟아줬으면 좋겠다. 이렇게 제가 이야기를 했었던 겁니다.
그 증인이 아까 그 박안수 계엄사령관한테서 전화를 받은 적이 있다고 하셨잖아요.
전화를 받았습니다.
전화를 받았는데 네. 증인이 협조 안 해줬죠.
뭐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됐습니다.
예.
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됐습니다.
예. 그리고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전화를 했는데 그때도 증인이 협조 안 해줬죠. 예, 이상입니다.